반갑습니다. 세계 밀리터리 룩 페스티벌을 축하합니다. 임진강의 눈물, 미랑 이수정. 명절이면 고향 하늘 향해 망배단에 엎드려 술 한 잔 띄워 올린다. 북으로 흐르는 저 강물, 양주, 동두천, 연천, 파주를 끼고 하나 되고파 태동의 손을 내민다. 신천은 양주시의 제일 하천이고 양주시는 임진강 유역권의 시작으로 경기 북부 생명이다. 한탄강은 임진강을 만나고 임진강은 한강 하구에서 합류하여 서해로 흐르고 핏물 선연했던 한탄강 역시 소용돌이 속에 평화의 꽃을 피우러 용투림한다. 칠천만 명이 짜낸 눈물의 강, 통일을 이루고 세계 평화를 이루며 우리 모두 하나가 되는 그날까지 덩실덩실 파도춤을 언약하리라. 왕건에 쫓겨 한탕을 하다가 궁예의 눈물이 흘러 넘친 한탄강, 고구려, 신라, 백제의 유적이 남아있는 연천, 민족의 얼이 살아 숨쉬는 한반도 우충심, 용암이 흐르다 식어 만들어진 주상절리는 병풍처럼 펼쳐있고 한탄강, 임진강을 품에 안고 우리네 한많은 사연을 달리며 눈물의 편주 한 잔 띄운다. 눈물의 편주 한 척 띄운다. 감사합니다.